여덟 번 일어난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예수 안에서 제대로 있는 사람은 어, 결코 주저앉, 주저앉진 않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힘들게 어려운 거 있어도 어, 그런 것이 하나의 내가 일어설기 위한 하나의 방법 중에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이지, 예, 그것이 결코 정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발명왕 에디슨도 그랬잖아요. 그 실패한 거 한 가지는 성공하는 방법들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수만 가지 성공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실패한 것은 이제 하나 내가 성공하는 방법을 하나 또 찾았다는 거죠. 점점 점점. 여러분, 어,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 믿을수록 어, 더 많이 어려워질 수 있지만 우리가 예수 안에 있다라고 하면 오늘 영상 보신 것처럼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주님만 믿고 따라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 살, 태어날 때부터 시작해서 죽을 때까지 오직 단 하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농사를 짓건 회사를 다니건 사업을 하건 무슨 일을 하든 그건 다 상관이 없어요. 그거는 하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한 하나의 도구이고 방법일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수 있도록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제일 먼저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돈을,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는 게 목적이 되면 여러분 신앙생활을 헛, 헛사는 거예요. 내가 남들 앞에서 사장, 회장이 돼서 남들을 거느리고 살아야 되겠다, 이것이 내 인생의 목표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삶 잘못 산 겁니다. 그건 하나의 도구에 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뭐냐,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냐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꼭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큰 일을 하고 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어요. 뭐 지금 이제 아시안 게임이 시작됐잖아요. 거기서 금메달을 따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다 주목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그거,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작은 소소한 일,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얼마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만, 큰 일을 하는 사람들만 하나님 영광 돌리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 같이 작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다. 하나님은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지으시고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자, 그러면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눌 건데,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셨다가 여러분의 삶의 최종 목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먼저 첫 번째는 섞임으로 영광을 돌립니다. 모세의 장인은 이드로입니다. 이드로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인데 이분은 미디안 족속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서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함께 이제 그 이스라엘에 섞여 들어가 살게 됩니다. 그래서 광야 생활 긴 여정을 끝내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지요. 그동안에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 미디안 족속이 이스라엘 사람화 된 겁니다. 이스라엘처럼 생각하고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을 섬기고 이스라엘의 율법을 지켜가면서 이스라엘의 문화도 배워가고 습관과 관습을 다 배워갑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화 돼가고 있는 거지요. 자, 그러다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나서 이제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점령합니다. 자, 그때 함께 동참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한 것처럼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하나님 말씀 명령에 순종하면 축복, 하나님 말씀 명령에 불순종하면 저주. 이 내용을 양쪽에서 선포하고 외칩니다. 이때에 같이 참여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하고 나서 이제 겐족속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가나안 지역의 남쪽 지역, 성경에는 네게브 혹은 남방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나오는데 그쪽 지역에 가서 정착하게 됩니다. 여러분, 미디안 족속으로서 시작을 해서 이스라엘 족속에 들어가서 같이 섞여 살다 보니까 이제 이스라엘처럼 생각하고 이스라엘처럼 의식이 바뀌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무리에 어떤 사람들과 섞여서 사느냐에 따라 내 신앙이 살고 죽고가 달려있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과 섞여 살고 그 속에서 같이 생활을 하게 되면 그 믿음을 본받게 돼 있어요. 은혜가 있는 사람과 같이 함께 신앙생활로 같이 다니고 섞여 살게 되면 그 은혜가 나에게도 임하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믿음이 없는 사람과 섞여 살게 되면 그냥 말만 하면 세상 이야기, 말만 하면 누구 이야기, 그렇게 험담하고 믿음 없는 이야기만 하게 되면 나는 그런 거 본받지 않을 거야 라고 본인이 결심을 해도 같이 있게 되면 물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왜 가나안 족속을 다 씨도 말리지 말고 전부 다 없애버리라고 하냐, 그, 하냐는 거죠. 가나안 족속은 하나님께서 그것은 거룩한 땅이야라고 하나님께서 지정을 해주셨어요. 찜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 거룩한 땅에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 너희가 들어가 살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거기 들어가서 거룩한 제사장, 아니, 거룩한 백성, 제사장의 나라로 역할을 담당해야 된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보니까 지금 엉망이거든요. 우상숭배로 죄악이 가득한 땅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가서 다 없애라는 거예요. 그걸 조금이라도 남겨두면 너희가 그 우상숭배를 본받아서 하나님을 떠날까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부 다 우상을 다 없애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그 족속들도 다 전멸시켜라라고 하나님이 명령을 내리신 겁니다. 이게 이 당시만 이야기가 아니고 지금도 똑같아요. 몸뚱아리는 크리스천이지만 밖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과 더 많이 어울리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 생각은 여전히 세상 의식에 쌓여질 수밖에 없는, 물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목사님, 그러면 우리가 세상을 떠나서 절에 들어가서 살아야 돼요? 아니, 산속에 들어가서 살아야 돼요? 그럴 수는 없지요. 세상 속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잘 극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교회에 있는 시간을 같이 하고 멀리 하고, 가까이 하고 많이 하고, 또 세상 속에 있지만 신앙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지켜낼 수 있도록 애를 쓰고 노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섞여 있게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자, 이제 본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십오 절에 보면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무슨 내용이냐면요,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어요. 예루살렘에. 그런 이제 예수님이 오십니다. 그 모습을 보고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고쳐주세요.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을지어다 뭐 이렇게 선포한 것도 아니에요. 너 가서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여주라. 그냥 그 말만 한 거예요. 이게 왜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이라고 하냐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공동체는요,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부정한 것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나병 환자는요, 하나님께서 부정하다고 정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나병 환자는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살 수가 없어요. 같이 살 수가 없어요. 그러기에 이스라엘 공동체 밖에서 따로 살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나병이 고쳐지면 그 다음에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들어와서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곧 나았다 안 나았다를 누가 판단하냐면 제사장이 판정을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걸 아시고 네 몸을 제사장에 가서 보여라. 그 얘기는 이제 치료됐으니까 네 몸을 제사장에 가서 진료받아라 그거예요. 근데 지금 보세요. 지금 나병에 걸렸는데 그냥 가라고 그러잖아요. 고쳐졌으면 어, 고쳐졌네 할렐루야 하고 제사장에 가서 제사장님 자, 나 고침받았습니다 라고 판명을 받으면 되는데 아무것도 없이 그냥 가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성경을 보니까 갔대요. 제사장의 몸을 보이러 갔대요. 이거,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이잖아요. 그 가운데 열 명 중에 한 명이 바로 사마리아인입니다. 사마리아인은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증오하고 멸시하고 무시하던 사람들이에요. 그 사마리아인이 믿음의 무리에 섞여 있었던 거예요. 또 이 사람들이 얼마나 믿음의 무리에 섞여 있었으니까 본인들이 몸이 아프니까 얼마나 기도를 했겠어요. 다시 말하면 기도의 무리에 그 사마리아인이 들어가 있던 거예요. 같이 기도하게 된 거고 같이 믿음 생활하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고쳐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 얘기죠. 건강이 회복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 믿음의 무리에 섞여 살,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됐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처럼 내가 어떤 사람들과 믿음의 사람들과 잘 어울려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또 그 사람과 같이 섞여 있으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감사함으로 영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참으로 많지요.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겁니다. 뭐 하나, 하나, 하나부터 열두까지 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죠. 자, 그러면 당연히 감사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말은요, 헬라어로 유칼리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라고 하는 말은 좋은, 우리 여러분 웰빙 그러죠? 이게 뭐예요? 잘 사는 거예요. 웰빙. 요즘에는 그래서 웰다잉, 잘 죽는 것, 요것도 요즘에 유행이 하더라고요. 자, 웰빙, 잘 사는 것, 바로 요 잘 할 때 그 바로 요게 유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잘, 뭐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칼리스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 들어보셨죠? 카리스마. 아, 저 사람 카리스마 있어. 그러죠? 그 카리스마의 그 똑같은 말인데, 원래 카리스마는, 카리스마는 저 사람 카리스마 뭐 굉장한 이런 게 아니라 은사, 은혜, 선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유칼리스가 감사인데 요거를 어, 다시 함께 풀어서 얘기하면 좋은 은혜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감사는 좋은 은혜예요. 우리가 은혜도 은혜지만 거기 앞에 덧붙여서 감사는 결국 좋은 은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감사가 나온다는 것은 하나님께 진짜 은혜를 받아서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은혜를 받았는데 감사가 안 나온다? 여러분 잘못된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은혜 받으면 당연히 감사 나와야 되고, 감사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은혜 받은 생활하면서 감사를 은혜 받을 때마다 하셨나요? 아니면 감사할 거니까 하나님 은혜 주시, 은혜 주옵소서 이렇게 하는 이런 마음을 갖고 은혜 생활 하시는 건가요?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증거가 되는 겁니다. 은혜를 주신 증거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감사하게도 감사 예물이 참 하나님 앞에 많이 올라와요. 다른 교회보다 이게 많다는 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에게 은혜라는 거예요. 그만큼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그만큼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았는데도 감사가 안 나오면 그거는 본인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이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왜냐하면 은혜는 성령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임하거든요. 그러면 그 마음을 움직여 주십니다. 흔듭니다. 하나님 너무 감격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예물이 그냥 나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 앞에 감사가 나오기 때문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상황이든 항상 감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그럼 본문을 한번 갑니다. 십육 절에 보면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감사 나오죠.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여러분 이 사마리아인이 감사하는 과정을 잘 한번, 한번 살펴보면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먼저 보면 고침받았잖아요. 나병에서 고침받아서 감사했어요. 그러니까 건강을 회복, 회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겁니다. 여러분 어떠한 상황이라도 내 건강이 회복되거든 하나님 앞에 감사하세요. 여러분 사람에게 의지하지 마세요. 그 사람의 마음과 사람의 손을 움직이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지 않고 그 사람의 손을 붙잡아 주지 않으면 제 아무리 서울대 서울대 대학원 박사 하라 할지라도 고침 못 받아요. 그러니까 그 의사의 손을 주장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내 병도 하나님이 고쳐주시는 거고, 의사가 준비하세요, 포기하세요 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고쳐주시겠다는데 의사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의사가 불가능합니다, 안 됩니다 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고쳐주실 거라는 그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고쳐주시겠다고 하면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나병은요, 여러분 지금도 치유 제대로 안 돼요. 제가 전에 있던 그 교회 근방에 나병 환자촌이 있었어요. 거기에 피부과 병원이 있었고 거기에 피부약이 조제를 했는데, 그래서 전국에서 유명한 피부약국이에요. 지방에서 올라와서 피부약 조제받으려고 옵니다. 그런데 그곳에 나병 환자들이 있어요. 치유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이전보다는 좀 좋아졌죠. 완벽하게 고치질 못해요. 하물며 이 당시에 나병 환자는요, 거의 불치병입니다. 그런데 고침받았어요. 당연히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죠. 건강 회복해서 감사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보니까 공개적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보니까 십오 절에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소리 지르면서 공개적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 감사합니다 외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감사하는 또 과정을 보니까 예배를 드렸어요. 예, 십육 절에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렸다. 주님 앞에 예배 드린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시고 그냥 어, 감사합니다 끝나지 마시고 예배 시간에 하나님 만나면서 한 번 더 고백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보니까 이 사람이 감사를 했는데 주님께 열납되는 감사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우리 내용을 아까 읽어봤지만 주님이 구원을 선포하잖아요. 하나님, 주님이 받으신 거예요. 주님 감사합니다 했더니 주님이 구원을 선포한 거예요. 여러분, 이 사마리아인처럼 이렇게 진심 어린 감사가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면 우리가 믿음의 조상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로마서에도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로마서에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또 히브리서에서도 보면 십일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믿음 자체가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그 얘기는 믿음으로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 그거예요. 여러분, 여기 예배에 나올 수 있는 것도 여러분 믿음대로 나온 겁니다. 여러분, 여기 믿음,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이 없으면 여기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몸이 건강하니까 예배드리러 올 수 있잖아요. 또 건강할지라도 하나님이, 성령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여러분이 이 예배당 안으로 들어오게끔 인도하신 것이지, 내가 생각나서 그냥 심심해서 뭐 생각 이런 거 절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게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자, 아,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 약속을 받았어요. 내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있겠다. 근데 그 약속을 끝까지 믿은 거예요. 본인 평생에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은 그런 자손을 보지는 않았지만 이삭을 하나님으로 또 받아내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또 테스트해서 믿음을 인정받았던 그 아브라함. 지금도 아브라함의 믿음 이렇게 설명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믿음으로, 믿음으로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끝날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절대로 믿음은 놓지 마십시오. 이거는 여러분의 생명과 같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본문을 보겠습니다. 본문에 보면 십구 절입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주님이 구원을 선포하게 됩니다. 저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하나 있어요. 다 똑같은 뜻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 여러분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예요. 이거는 저희들뿐만 아니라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다 똑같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그 얘기 뭐냐면 예수를 믿어야지만 구원을 얻고 생명, 영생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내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몸이, 생명이 이제 영생으로 옮겨졌잖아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죽어야만 한 마땅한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 당연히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죠. 이 얘기는 뭐냐면 내가 구원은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겁니다. 내가 선행을 많이 해서 착한 일 많이 해서 받는 게 아니라 오직 주님만 믿으면 구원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말세 때에 힘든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 오늘 사마리아인은 오직 믿음으로 또 구원을, 건강, 육신의 건강도 회복돼 구원받았지만 더욱더 큰 것은 영적으로 구원받은 그 믿음을 오늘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이 세태 속에서도 사마리아인과 같은 이러한 굳건한 믿음, 그래서 주님께 영광만 돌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태에 믿음만이 절실히